샬롬. 2월 28일 온라인 유년부 주일 예배온 동산교회 유년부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힘찬 목소리로 성경 목록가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부르면서 더욱더 성경이랑 친해지고 성경이 어디에 있는지를 잘 찾을 수 있는 그런 훈련이 될 수 있는 가장 좋은 찬송이니까 이거를 우리가 힘찬 목소리로 잘 따라해 볼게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전후 요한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인 창세기 12장 3절의 말씀을 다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창세기의 말씀을 듣고 있는데 성경책을 직접 가지고 와서 성경의 가장 앞 권에 있는 창세기를 찾아서 12장 3절의 말씀을 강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찾았죠? 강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오늘 본문 말씀을 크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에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12장 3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잠시 말씀을 듣기 전에 두 손 모아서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2월 마지막 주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부터 우리 아이들 학교에 갈 터인데 주님, 친구들이 학교에 가서도 수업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지혜와 또한 능력과 또한 좋은 마음을 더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 좋은 선생님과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그 배움의 시간 가운데서 더 잘 배우고 또 잘 익혀서 다음에 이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잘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학교를 처음 가는 우리 1학년 아이들에게는 용기와 어떠한 믿음을 허락하셔서 우리 아이들이 좋은 친구들 또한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 듣는 말씀 가운데서도 함께 하셔서 그 들은 말씀대로 우리 아이들이 한 주간 동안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네, 오늘 설교 제목은 우리를 통해 세워가시는 하나님 나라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강도사님이 말씀을 잠시 전해주도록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고 또 어떤 약속을 우리에게 해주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세상에는 아주 많은 나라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이 그림에 있는 국기가 뭐예요? 이 국기는 이 나라가 가지고 있는 이 표시 같은 거예요. 각 나라마다 다른 국기가 있는데 우리나라 국기, 이 우리나라 국기인데 우리나라의 이름은 뭘까요? 우리나라 이름? 우리나라 이름 네 글자도 있고 두 글자로도 불러요.
네 글자로 뭐라 하죠? 우리나라 이름을? 네, 맞아요. 대한민국, 줄여서 한국이라고도 하죠. 우리나라의 이름이 있어요. 각자 나라마다 다 다른 나라가 있어요. 우리 옆에 나라는 일본이란 나라가 있고, 또 한쪽이 옆에 또 다른 나라는 중국이 있고, 우리나라 위에는 북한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이렇게 각자 나라에는 다 다른 자신들만의 이름이 있어요. 그런데 나라가, 이 많은 나라들이 있는데 이 나라가 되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할까요? 나라가 되기 위해선 세 가지가 필요해요. 세 가지. 몇 가지가 필요하다고요? 네, 맞아요. 세 가지. 나라가 되기 위해선 세 가지가 필요해요. 먼저 첫 번째로 필요한 거는 영토. 이 영토가 뭐냐면 그 나라의 땅, 그리고 하늘, 바다. 이것이 어디인지 이것을 정하는 것. 이 나라가 있기 위해서는 이 영토, 땅과 하늘과 바다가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이 바다는, 이 땅은 가끔 이 보면은 뭐 유럽은 이 선이 그어져 있긴 한데 유럽에서는 뭐 다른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갈 때 이렇게 쉽게 건너갈 수 있는데 우리나라처럼 뭐 북한을 넘어가려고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나요. 아주 큰일 나요. 우리는 아직 전쟁 중인 나라이기 때문에 각자 나라에는 이 선이 그어져 있어요. 여기서부터 우리 친구들 땅 따먹기라고 아는지 잘 아는지 모르겠는데 각자 나라마다 이게 각자 나라마다 이 선이 그어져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우리나라야. 이게 땅에는 선을 그을 수 있는 경계선을 그을 수 있는 것이 편한데 하늘과 바다에는 그것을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땅과 하늘도 각자 나라마다 정해져 있는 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배를 타고 가다가 갑자기 다른 나라로 가게 되면 다른 나라 뭐 군인들이 출동해서 여기 보시오, 여기는 우리나라인데 여기를 함부로 오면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그 사람들을 잡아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라가 되기 위해선 첫 번째로 영토, 땅, 그 나라의 땅, 그리고 그 나라의 하늘, 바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바다는 우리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늘은 우리 거예요. 이게 다 정해져 있어요. 그것이 정해져 있어야 먼저 첫 번째로 나라를 세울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로는 그 나라의 국민. 국민은 누구냐면 바로 우리들이에요. 우리 사람들. 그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있어야 국가를 세울 수 있어요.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데 세상에 사람들이 이곳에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으면 나라를 세워도 그 의미가 없어요. 만약 우리 친구들 여기 집에 이 나라는 내 나라예요. 뭐 내가 만약 이 집에서 제가 나라를 세우겠습니다. 이 강도사님 이름이 강대호잖아요. 강대호 나라예요. 내 방은 강대호 나라입니다. 누가 들어오려면 허락받아야 돼요 라고 하면은 강도사님 방에는 강도사님밖에 없으니까 큰 나라가 될 수 없어요. 뭐 땅도 없고 이런 땅은 뭐 있다고 해도 나라에 사람들이 없으니까. 그래서 나라가 되기 위해서 먼저 사람이 필요해요. 사람들. 자, 세 번째는 뭐예요? 세 번째는 주권. 우리 친구들이 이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 나라를 누가 관리하고 다스리느냐. 나라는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있고 대통령이 관리하는 나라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지금 어떤 나라죠? 네, 대통령이 관리하는 나라예요. 저기 우리나라 바로 위에 있는 나라 북한은 누가 관리해요? 왕 같은 사람이 관리해요. 그래서 왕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북한은 북한에 있는 사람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대통령 있는 사람은 대통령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투표를 해서 이 사람에게 나이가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잠깐 이렇게 빌려준 거예요. 빌려준 거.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의견을 모아서 그 의견대로 선택하는 게 우리나라처럼 대통령인 거고, 위에 있는 북한은 그 사람들의 의견이 필요 없어. 그냥 자신의 마음대로 하는 거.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나라는 이렇게 두 가지 제도가 있어요. 왕이 있는 나라 그리고 대통령이 있는 나라. 그래서 이 나라를 누가 다스리는지. 그래서 나라가 되기 위해선 총 세 가지가 필요하다. 그래서 세 가지. 첫 번째 뭐죠? 예, 영토, 땅과 하늘과 바다가 어디까지인가, 이 지역, 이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가. 두 번째로는 이 나라에 누가 사는가, 사람들. 세 번째로는 누가 이 나라를 다스리는가, 왕이 다스리는지 대통령이 다스리는지. 이렇게 이 세 가지가 완성이 되고 결정이 되면 그곳은 바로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나라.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라고 강도사님이 막 저저번 주부터 계속 설교를 해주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야 돼요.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세 가지. 첫 번째로 똑같아요. 하나님 나라의 땅과 하늘과 바다. 하나님 나라에도 땅과 하늘과 바다가 있는데 하나님 나라의 땅과 하늘과 바다는 어디일까요? 어디일까요? 하나님 나라의 땅과 하늘과 바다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창조하신 모든 세계예요. 창조하신 모든 세계. 그렇다면 어디죠? 네, 바로 이 지구 그리고 넘어서 이 우주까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지구와 이 모든 우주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지구와 우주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모든 세계고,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이 지구, 이 우주 모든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 모든 만물이시구나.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두 번째, 누가 하나님 나라의 국민인가요? 아까는 그 땅, 그 지역에 살고 있으면 그 나라의 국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곳에 태어나면. 근데 하나님 나라의 국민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즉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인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 세 번째, 그 나라는 누가 다스릴까? 하나님 나라는 누가 다스릴까요? 당연히 당연히 하나님이 다스리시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지으셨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너네는 필요 없어, 너네 사람들은 그냥 내 뜻대로 따라와, 내가 원하는 대로 할 거야 라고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더 좋은 환경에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좋은 곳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더 좋은 곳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피시면서 우리가 우리를 더 사랑할 수 있도록 이것을 관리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설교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를 잘 들으면 이해가 될 거예요. 다음에 아, 하나님 나라는 그렇구나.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오늘 주인공에 나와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아브라함이 처음에 아브라함이 되기 전에 이름이 아브람이었어요. 아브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라를 이루겠다고 세 가지 약속을 하셨어요. 아까 세 가지 약속 뭐였죠? 땅과 하늘과 바다가 어딘지 영토, 그리고 그 나라의 백성들, 사람들이 누구인지, 그리고 주권, 이 나라를 누가 다스린지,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겠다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먼저 우리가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 말씀을 통해서 더 살펴볼 수 있거든요. 창세기 12장 1절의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해요. 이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첫 번째로 아브라함에게 땅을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 너가 저기 있는 곳으로 가라. 내가 그 땅을 너에게 주도록 하겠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나라를 세울 수 있는 땅을 허락해 주셨어요. 두 번째로 내가 12장 2절의 말씀이에요. 상반절 말씀, 처음에 앞에 부분의 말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하나님이 두 번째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 국민을 주실 것이라고 약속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 너가 저쪽 땅으로 가라. 그쪽 땅으로 가면 그 나라를 세울 수 있는 땅을 너에게 주도록 할게. 그리고 너를 통해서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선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니까 너에게 많은 사람 또한 주도록 할게 라고 했어요. 자, 세 번째로 말씀, 아까 그 이후의 말씀이에요. 너 이름을 창대하게 하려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했어요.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세 번째 아까 주권은 이 나라를 누가 다스릴 것인지 이게 정하는 것이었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 너가 이 나라를 다스리거라, 하나님 나라를 라고 말하지 않고 너가 그냥 복이 될 거라고 말했어요. 그렇다면 여기 우리가 의문이 들 거예요. 복이 뭐고 도대체 하나님 나라를 그럼 누가 다스려야지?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한데, 그래 땅은 일단 됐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땅은 준다고 했고 일단 많은 사람들도 준다고 했고, 근데 세 번째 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을 정해야 되는데 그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다고 했잖아. 그럼 그 나라는 누가 다스려야 되지? 그리고 복은 무엇이지?
복이 도대체 뭘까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해주는 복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계를 다스린다고 약속해 주신 것이 바로 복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이 세계를 다스린다는 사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까 말했듯이 나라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나라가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려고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네가 이 나라의 주인이다 라고 말하지 않으시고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하셨죠. 아브라함아, 네가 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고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도록 하여라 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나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의 관리를 받고 넌 하나님을 통해 살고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도록 하여라 라고 하는 그 복을 아브라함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거를 보여주라고 했어요. 네가 나의 복, 네가 나에게 다스림을 받고 나를 통해서 이 나라를 세워가고 있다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도록 하여라 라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지라라고 말했어요. 그 복이 뭐라고 했죠? 하나님이 우리와 이 세상을 다스린다는 그 사실, 그 사실을 아브라함 너에게 줄 테니까 너가 나의 관리를 받고 있고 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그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도록 하여라 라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신 거예요. 왜? 왜냐하면 하나님 이러한 축복을 주면 당연히 아브라함의 나라가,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그 지역이 더 잘 살게 되겠죠. 땅도 넓어지고 사람들도 많아질 테니까 옆에 사람들이 궁금해할 거예요. 야, 저기 아브라함이 있는 저 땅 나라는 정말 부자인 나라고 사람들이 정말 많아. 저기는 특별한 나라인가 봐. 저 아브라함이 정말 아주 정말 대단한 사람인가 봐 라고 하면서 주위에 옆에 있는 나라들이 궁금해하고 의문을 갖기 시작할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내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저에게 복을 주셔서 하나님이 이것을 모두 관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라고 하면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린다는 그 사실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하나님은 하셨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우리도 복이 있다고 말씀하셔요. 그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 우리에게도 지금 똑같이 우리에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다른 사람에게 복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어야 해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도 하나님 이 나라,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고 있어요, 분명. 그런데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라고 하셨죠? 네, 맞아요. 바로 하나님. 하나님이 이 모든 걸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우리가 힘들더라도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실 거고, 우리가 어렵더라도 우리가 그것을 능히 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궁금해할 거예요. 야, 저 사람은 뭔데? 저 강대호라는 사람은 뭔데 힘들어도 저렇게 빵긋빵긋 웃고 어려워하지 않고 저 어려운 일을 잘 해낼까? 도대체 저 사람은 뭘까? 라고 궁금해할 거예요. 그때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 저는 부족한 사람인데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저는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해서 함께 해주세요. 제 삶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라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고 알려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사람들은 아, 하나님과 함께고 하나님과 항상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그 삶이 항상 그 기쁘고 평화가 가득하겠구나. 어렵지 않겠구나. 하나님을 믿으면 정말 다른 사람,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겠구나라고 하면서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될 거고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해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항상 남들을 도와주면서 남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하나님 나라의 국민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두 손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두 손 모아서 기도해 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우리가 두 손 모아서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우리가 축복의 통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전해줬던 그 축복의 통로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임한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주님, 항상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을 통해서 더욱더 매일의 삶이 새로워지는 그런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들은 말씀을 말씀 chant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12장 3절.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12장 3절.
자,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예요. 나라가 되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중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아까 강도사님이 나라가 되기 위해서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나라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세 가지 중 아닌 것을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1번 영토, 땅과 하늘과 바다. 자, 두 번째 돈. 자, 세 번째 국민. 자, 국민은 사람들이라 그랬죠? 자, 네 번째는 주권. 나라가 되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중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네, 정답은 바로 2번 돈이었습니다. 나라가 되기 위해선 돈은 필요하지만 일단 돈은 아니고 영토와 국민과 주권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자, 두 번째 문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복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주셨던 하나님이 주신 복은 무엇일까요? 자, 1번 돈을 아주 많이 버는 것. 하나님이 주신 복이 바로 돈을 많이 버는 것. 자, 두 번째, 세상에서 유명해지는 것.
자, 세 번째, 아프지 않고 건강해지는 것. 자, 네 번째, 우리와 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 자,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맞아요. 잘 들었다면 알겠죠? 우리와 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라고 하셨어요. 자, 우리가 오늘 우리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드리고 그리고 광고를 듣고 우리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첫 번째 광고예요. 우리가 지금 온라인으로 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공과책으로서 각자 집에서 하고 있어요. 강도사님 설교를 들으면 이 교회용 공과를 바로 문제를 풀어보고, 네, 이 다음에 가정용 학습용 공과예요. 이거는 이제 주일이 지나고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하면은 들었던 설교를 더 잘 기억할 수 있으니까 이 가정용 미션지랑 또한 교회용 미션지 이걸 두 개를 다 해서 선생님들께 인증샷을 보내면 우리 친구들이 이제 교회에 모였을 때 달란트를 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이걸 꼭 열심히 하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현장 예배를 드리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나사렛실에 와서 저희 선생님들과 함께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음 주 주일 3월 우리 첫 주부터는 현장 예배를 드리게 되니까 우리 친구들이 꼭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같이 드렸으면 좋겠어요. 근데 아직 걱정되는 친구들이나 저는 아직 교회 가는 게 좀 무서워하는 친구들은 이제 녹화 영상으로 이제 설교를 보내주는 게 아니라 예배 모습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요. 각자 집에서 예배 드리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이제 집에서 예배를 드릴 친구들은 9시 50분에 그 유튜브로 우리 동산교회 유년부 예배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요. 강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모습을 집에서 볼 수 있으니까 실시간으로 영상 예배를 볼 수도 있고 또 현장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으니까 이것을 꼭 기억하고 다음 주부터 우리 예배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은 꼭 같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다음 주에 현장과 또한 실시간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